안녕하십니까. 저는 심윤찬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이제 그, 제가 이제 심, 좀 특이한 경험을 했는데, 이 경험은 사실 좀 여러분들도 뭐 해보신 분들 있으실 거고, 안 해보신 분들도 있을 건데, 제가 요거는 좀 <clears throat> 말씀을 드리는 게 여러분들한테도 앞으로도 이제 이 생활을 해 나가시면서 이런 사람을 만났을 때 반드시 시도를 해보면은, 어, 효과는 이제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 저는 그, <clears throat> 뭐, 제가 이제 생긴 것 같이 술도 잘 먹고, 뭐, 노는 것도 좋아하고 이제 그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한겨울에 뭐 술 먹고 돌아다니다가 새벽에 이제 육교 같은 데 내려오다 미끄러갖고 머리 박아버리고, 잠자다가 새벽에 오줌 누러 나와 싶어갖고 화장실 갔다 오다 불 꺼놓은 상태에서 도로 다 들이받아 버리고, 그 모텔방에서 자다가 이만한 침대도 엄청 높은데 이런 지에서 자다가 떨어져갖고 목 디스크가 와갖고 목이 이리 부었는데도 씨티를 찍고 했는데 병원에서 처방도 안 해주고 이런 짓을 많이 했어요. 경험을 하다 보니까는 제가 이제 남자지만은 건망증이 되게 심하게 왔었어요. 건망증이 어느 정도 심하게 왔냐면은 한 달에 휴대폰을 보통 한 세 번씩 막 잊어먹고 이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뭘 해야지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는 생각나는데 딱 돌아서면은 잊어먹는 거죠. 뭐 때문에 돌아섰는지를 모르는 거죠. 자리에서 앉아갖고 뭘 해야지 하면서 일어났는데 일어나는 순간 잊어먹는 게 뭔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좀 창피스러웠어요. 건망증이라는 거는 이제 여성분들한테 이제 주로 많이 생긴다고 하는데, 남자들이 건망증이 이렇게 심하나 하는 거는 제가 경험을 못 해봤어요. 그러니까 뭐 전철에 뭐 가방 들고 내려가 이래 하다가 뭐 가방 두고 내려놓는 건 뭐 여사고, 그러니까 내 차주로 돌아다니는 거죠. 이제 그런 짓을 이제 많이 했는데, 그런데 이제 어느 날 제가 이제 새벽에 화장실, 이때도 마찬가지, 화장실을 이제 갔다가 불도 안 켜는 상태에서 이제 감각으로 내 집이니까 뭐 갔다 와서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어두컴컴해도. 이제 갔다 와서 눕는다고 누웠는데 벽에다 이제 뭐 뒷머리를 박았는 거예요. 박고 나서부터 한 이 주 동안 머리가 굉장히 찝찝한 거예요. 그 찝찝함이 좀 굉장히 뭐 좀 기분 나쁠 정도로 찝찝함이 왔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화장실에 가가지고 머리를 밀었습니다. 뒤에 여기만 밀고 이제 사회를 했어요. 사회를 보통 이제 제가 이제 사회를 하면 어떤 식으로 했었냐, 이제 머리가 이제 뒤통수입니다.
있으면은 여기 이제 여기 사혈을 이제 열 번을 했어요. 열 번을 하고 나서 거울을, 화장실 거울을 보니까는 머리 이어만 뒤에만 면도 뺏겨갖고 나머지 머리가 기니까는 너무 좀 저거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온머리를 이제 다 빡빡이로 밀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루에 한 번씩 아니면 이틀에 한 번씩 이제 면도기를 이제 밀었어요. 이거 이제 삼 개월을 생활하면서 이제 어떤 식으로 사혈을 했냐면은 여기 일 번, 여기 이제 백회 여기 이제 이 번, 앞머리 여기가 이제 삼 번, 돌아가면서 삼 번, 여기 사 번, 오 번, 육 번, 총 육 회를 이제 했어요. 왕복을 한 거죠. 세 번을. 왕복을 하면서 한 자리에 보통 기본 이제 제일 큰 번 있잖아요. 뒷머리 여기 여섯 번째는 이게 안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맨 처음에 한 번 할 때만 나왔어요. 근데 이제 이걸 그렇게 해서 총 삼 개월을 제가 이제 빡빡머리로 이제 살았었습니다. 남자 뭐 대가리 미, 남자 머리 미는 건 뭐 별 흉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 그것도 뭐 제가 또 뭐 다른 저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내 건강을 위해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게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렇게 하고 나니까 건망증은 싹 사라졌는데, 건망증은 싹 사라졌는데 어떤 게 있, 지금 해결이 됐냐면은, 저는 이걸 하기 전에 한 이 년 반을, 이 년 반을, 그러니까 이게 인터넷에 치면은 나옵니다. 피부 기묘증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이제 발목이 있잖아요. 여기 머리 있으면은 여기도 발목 있고, 여기서부터 모가지 밑에까지, 여기까지가 온몸이 샤워만 하고 나면은 적대로 뭐 요만한 방점부터 시작해갖고 크게는 손바닥만하까지 온몸이 벌게지는 거예요. 이게 이제 알레르기, 어, 두드러기인데, 이제 인터넷 쳐보면은 이제 피부 기묘증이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걸 그러니까 이 년 반을 아침 저녁으로 샤워만 하면 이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겨울에도 몸이 막 이게 이제 피부가 부풀어 오르면은 몸에서 열이 나고 따갑고 해가지고 옷을 못 입어요. 그러면 여름에는 더 미치는 거죠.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서울에 보면은 이게 굉장히 좀 큰, 큰 병원도 좀 커요. 김성경 하태하 피부과라고 해갖고 건물이 육 층 건물이 전체가 피부과인데, 여기는 가면은 보통 한 백 명에서 이백 명이 대기를 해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진료를 보려면 막 한 시간에서 막 두 시간씩 기다려야 됩니다. 근데 저는 이제 동네다 보니까 바로 이제 옆이니까 이제 걸어서 이제 가고 있는데 항상 대기를 한 시간에서 두 시간씩 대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병원에 약 한 삼 개월 이상을 왔다 갔다 하면서 도대체 이게 뭐냐. 그 피부과에 상담을 해도, 그래서 피를 채혈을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검사를 하는 거는 원인을 알려 그러면 미국으로, 우리나라에는 없대요. 기, 기계가. 그래서, 아, 예. 그래서 미국에로 이제 보냈어요. 그래가지고 해도 이게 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하시는 말씀, 이제 피부과 담당 의사분이 하시는 말씀은 굳이 치료하려 하지 말고 그냥 있는 둥 없는 둥 살자. 그게 이제 그분의 대답이에요. 근데 얼마 전에, 한 한 달 전에 이제 그 인터넷을 보는데 이분은 이름만 대면은 우리나라에서 웬만한 사람 다 알 거예요. 근데 이분의 이제 명예가 있으니까 제가 이름 안 댈게요. 근데 이분도 자기가 이 증상이 있는데 자기는 이걸 치료하려고 생각 안 돼요. 약도 안 먹고 그냥 올라오면 어, 올라왔구나 이렇게 생각한대요. 근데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방, 유튜브 방송을 하니까 그 이제 그 들어와 있는 사람들, 시청자들이 이제 질문을 할 거 아닙니까? 나 이런 저거 있는데 치료해 줄 수 있느냐? 그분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대답하더라고요. 자기는 이런 증상이 있어서 약을 안 먹고 있는데 굳이 약을 처방을 해달라 그러면은 약 처방을 해줄 수 있다. 그렇지만은 굳이 치료하려고 하지 마라. 이거는 그때 일시적으로 통증만 완화될 뿐이지 그거는 그때 순간뿐이다. 계속 재발된다 이런 거예요. 근데 <coughs> 제가 이걸 이제 여섯 번을 하고 났잖아요. 여섯 번을 하고 났는데 어느 날 갑자기 샤워를 하고 나오는데 이 증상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제 일주일 가고 보름이 가고 하는데 안 나타나요. 어, 이상하다. 왜 안 나타나지? 그래도 치료됐다는 생각 안 하고 좀 더 기다려보자. 그래서 한 달이 지나고 났는데도 또 안 나타나요. 그래서 아, 이게 완치가 이제 치료가 되었구나 생각했는데, 그래서 이 피부기묘증, 두드러기는 신경계통의 질환이지 않느냐. 제가 내린 이제 진단이 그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피부과에서는 아직은 여기에 대한 명확한 치료 방법 자체가 없는 상태예요. 근데 제가 머리를 왕복으로 이걸 하고 나서 건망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했지만은 이게 없어졌어요. 근데 제가 이 건망증보다 이게 더 심한 게 뭐냐면은 이 년 반을 이러고 나니까는 살고 싶은 생각이 없었어요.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아씨, 그만둘까? 이 생각을 했었어요. 그 정도로 심각했습니다. 요 사례가 있어가지고 조금은 좀 특이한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